2, 1.
블러드 주시고.
그건 아닌가?
쫄 나오면은 보기님한테 눈속 한번 지원해 주시고.
바닥 조심하세요. 바닥 조심하세요.
보기 성의 한번 주시고. 밀리 바닥 조심해요. 김덕스님, 연기님 희손 한번 주세요. 아, 대마고 쓰셨, 다음번에 줍시다. 상기하시고.
여기서 넘어갈 것 같은데. 45%.
차단 준비하시고.
딜이 썩 센 건 아닌 것 같은데?
너 방송 켰다며.
타겟 바꾸세요.
응. 보는 사람 별로 없어?
네, 잘 쓰셨어요.
힐할게요.
밀리 너무 많이 밀리 쪽 힐 좀 줘요. 반피 정도 유지합시다. 이제 차단 받으시고.
아니 멀었어.
힐 많이 채우지
35%야.
타겟 바꾸세요.
마시고요.
피쭈.
희조님 깨주시고 이제.
빨간색이야.
안 모이셔도 돼요. 그냥 넘어갈게요. 25%니까 피 채우지 마세요, 힐러님들. 그냥 넘어갈게요, 이대로.
뭐야, 왜 벌써 쓰면 어떡해.
너무 빨리 썼다.
힐할 게 없네. 피 채우지 마세요, 이거.
아니, 4, 25.
냉더 깔아주시고, 서리고리 너무 빨리 깔렸는데? 냉더 깔아주세요, 양꾼님들.
아이고, 야, 개빡세겠다, 너.
서리고리 위로 올라와서 heal up을 드시고.
아니.
갔다. 공장님 제 집 올려줘요. 해제하시고, 본진 밀어줘요, 이거 아니, 본반이. 아, 됐어요, 됐어요. 안 밀어주셔도 되고.
빨리 잡아줘.
지금 피 7% 남았어.
해제 봐주시고. 다음 사내오리 때, 뭐야, 제 집 언제 올렸? 성이 올려줘요. 보기 성이.
야, 죽는다, 나, 씨. 빨리 잡아줘.
뭔 성이? 아, 쿨이구나, 이거. 힐로 버티시고.
2%, 2%, 2%.
말로 좀만,
자.
됐어, 됐어, 됐어.
네, 이건 느끼는 건데, 잘 뛰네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뛰지? 달리기 선수신가?